히야신소이데스 구근 인기 이 종 모음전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히야신소이데스 구근 인기 이 종 모음전 판매합니다. 히야신소이데스 구근 심는 방법. 깊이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간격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너무 뜨거운 빛보다는 살짝 반그늘진 환경을 좋아하는 품종입니다. 히야신소이데스는 색색의 아름다운 꽃색으로 총총 붙어서 피어있는 분위기가 환상적입니다. 키가 그리 크지 않으므로 정원 맨 앞쪽이나 양옆에 비어있는 공간을 활용하면 앙증스럽고 사랑스러운 꽃을 피워줄 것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히야신소이데스 구근 인기 이 종 모음전 히스파니카블루 육천 원, 히스파니카핑크 육천 원, 히스파니카블루 칠천 원, 히스파니카핑크 칠천 원, 배송비 육천 원 추가. 이십 세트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히야신소이데스 구근 인기 이 종 모음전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이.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